이미지 원본 보기, 마이데일리는 이예은 기자, 배우 한예리가 영화 허스토리가 가진 의의를 전했다. 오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에프엠 사요 에프엠 영화음악 한예리입니다. 이하 영화음악에는 영화 허스토리의 연출을 맡은 민규동 감독이 출연해 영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다. 디제이인 한예리는 민 감독의 이 영화를 보러 갔을 때 여성 관객이 월등히 많았고 많이 마음이 아팠다. 포괄적인 여성의 이야기를 품고 있구나를 느꼈다. 며 여성들의 다양한 군상이 보이는 것 같아서 좋았다. 모두 개인의 의사, 취향 등에 의해서 선택된 것들을 이야기해 서 허스토리라는 제목과 더욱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었다. 남성 또한 남성성이 두드러지기보다는 그저 사람, 변호사인 존재처럼 보였다. 그래서 참 좋았다. 고 극찬했다. 이에 민 감독은 사실 허스토리는 역사라는 칠십 년대 신조어다. 우리 영화에서는 여성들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역사적인 이야기임과 동시에 그녀들의 이야기가 되는 이중적인 의미다. 한예리 배우님이 정말 잘 이해해주신 것 같다. 며 고마움을 전했다. 허스토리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육 년 동안 오직 본인들만의 노력으로 일본 정부에 당당히 맞선 할머니들과 그들을 위해 함께 싸웠던 사람들의 뜨거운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지난달 이십칠일 개봉해 절찬 상영 중이다. 사진은 엠비씨 보이는 라디오 방송화면, 이예은 기자 구영영구영오오 골뱅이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마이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제.